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이 교수님을 모시고 고혈압 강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네, 제이입니다. 네, 오늘이 고혈압 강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이 고혈압 약제 여태까지 뭐 A, B, C, D 나눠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어떻게 약제를 그러면 처방하냐 궁금하죠.
음, 현실에서는 이걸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까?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알고리즘은 이게 이제 유럽 고혈압 학회 가이드라인이에요.
네. 네, 유럽에서.
네, 유럽에서 잘 만들었어요.
예.
스텝 원, 투, 쓰리.
예, 유럽이 이 고혈압이라든지 심장 쪽 연구를 굉장히 잘, 잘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만들었고, 근데 이제 뭐 우리나라 현실에 바로 적용하기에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유럽인들이 좀 체구가 우리나라보다 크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이니셜을 보면은 뭐라고 있나요? Dual combination을 권고하죠.
예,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할 때 듀얼 두 개를 쓰라는 얘기죠.
네, 네. 네, 그쵸, 그쵸.
예.
듀얼을 강조하고 있고요. 이 고혈압 치료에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초반에 적극적으로 두 개의 약제로 치료해라.
아, 그러니까 초반에 두 개.
음, 네. 이거와 반대되는 전략이 뭐가 있냐면 하나의 약제를 용량을 doubling, 두 배로 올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두 개를 그러니까 함, 함께 쓸 수도 있고 하나를 좀 강하게 쓸 수도 있는 거죠.
네. 그쵸, 그쵸.
예.
강, 하나를 강하게 하냐 아니면 두 개를 쓰냐의 대-, 흐름에 있어서 최근의 추세는 두 개를 쓰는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한 개를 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좀 쓰는 게 좋겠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더블 A가 아니라 에이씨 조합이 그 더 선호되는 이유는 하나의 기전을 강하게 누르는 것보다는 이 에이씨 조합을 썼을 때 두 가지 기전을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건드리는 게 이 서로 기전이 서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실제로 혈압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더 좋기 때문에 네, 네, 그쵸.
음. 네. 음. 네. 음. 두 가지의 기전을 좀 건드리는, 음, 그런 원리로.
그래서 고혈압 치료의 첫 번째 원칙은 combination을 권장하고 있다. 네, 말씀드릴게요.
네. 어, 그러니까 뭐 가격을 할 때 팔만 공격하는 게 아니라 뭐 팔, 다리 이렇게 잽 날리고 이런 식으로 좀 공격을 하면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laughs> 그쵸.
예.
그리고 그러면 이 A, B, C, D 중에 뭘 먼저 쓸 거냐 했을 때 일단은 맨 아래 박스 하나 보이시나요?
음.
맨 아래 beta blocker 이 뒤로 또르르 밀려 있죠.
요거. 예, 얘는 이렇게 좀 밑으로 밀려나 있네요.
에, 에, 따로 밀려 있어요. Beta blocker는 이제 특수한 heart failure나 angina post 엠아이, 에이피비에서 고려해라.
예. 예. 아, 그러니까 고혈압 약에 들어와 있긴 하지만 어, 뭐 고혈압 약으로 처음부터 이걸 쓰기보다는 이런 심장에 관련된 질환들이 있을 때 요걸 써라.
네. 네. 네, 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진료지침의 그 세부 그 디테일하게 딱 보면은 뭐라고 적혀있냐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네.
베타 차단제는 stroke, 특히 hemorrhagic stroke를 낮추는 효과가 다른 약제에 비해서 적고 특히 atenolol이 그에 비해서 new generation 베타 차단, 차단제는 어, 알씨티라고 이제 임상 연구가 충분하지 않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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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거가 부족하다는 뜻이죠.
네네네.
음.
그래서 beta blocker 뚜루루 눌려져 있고요.
네.
물론 우리나라 가이드라인에서는 여전히 beta blocker가 이렇게 뒤쪽으로 빼놓지는 않았는데 실제로 beta blocker 처방을 이렇게 좀 많이는 하지는 않습니다.
네. 예, 이거 뭐 현장에서도요, 요거를 예전에 굉장히 많이 썼었거든요. 근데 많이 줄어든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그럼 다시 이제 첫 번째 맨 위 박스로 와서 자, 에이씨 inhibitor or 에이알비죠.
네.
그러니까 A는 쓰는 겁니다.
예. 예, A는 무조건 써야 된다라는 거고요.
좋은 놈이죠.
예.
A가 콩팥 그리고 심장 좋은, 조-, 좋은 놈이니까 angiotensin 투를 억제하는 약이기 때문에 쓰고 있고, 그리고 에이씨 inhibitor or 에이알비는 에이씨 inhibitor가 사실 더 좋아요.
심장. 예. 예, 요게 조금 더 좋다는 거죠.
네, 이런 target organ damage를 줄이는 효과가 연구가 많이 됐어요.
예. 네.
하지만 덜 안전해요.
음.
덜 안전하긴 하기보다 기침을 유발해요.
예.
<laughs> 네, 네, 불편해요.
기침한다고 뭐 어떻게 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생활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쵸, 그쵸.
예.
좋지만 불편해.
음.
그쵸. 에이알비는 좋지만 불편하지 않죠.
예.
그래서 에이알비가 많이 쓰고 있어요.
예, 현실적으로는 에이알비를 주고, 주로 이제 쓰고 있죠.
네.
예.
그리고 오른쪽에는 칼슘 채널 blocker와 diuretics 오알입니다. 둘 중에 뭘 쓸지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어요.
예. 어. 어, 그러니까 둘 중에 요걸 써도 되고 D를 써도 되겠네요.
네. 네.
A 플러스 C or D.
그래서 고혈압 환자를 봐, 보게 되면은 처음에 좀 이제 좋은 놈을 쓰고 싶다 그러면 A, 그러면 안전한 놈을 쓰고 싶다면 C를 쓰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dual combination 강조하니까 그 다음에 보통 에이씨를 붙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A를 먼저, 그 다음에 C를, 이 둘 중에 하나를 쓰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네. 네네. 하지만 이제 칼슘 채널 blocker 부종이 막 문제다 이런 환자는 diuretics 쓰면은 부종은 오히려 빠지겠죠.
네.
이뇨제니까 에이디를 쓰기도 해요.
음. 요렇게 A, D를 쓰기도 합니다.
네.
부종이 문제가 되면.
네.
근데 이제 제가 한 가지 좀 궁금한 거는 이 혈압이 일 기 고혈압과 이 기 고혈압이 있지 않습니까?
그쵸.
백사십에 구십이 있고 백육십에 백이 있는데요.
그쵸, 그쵸. 네네네.
어, 우리나라 그 보험 기준이 이 이 기 고혈압에 해당이 되지 않으면 처음부터 이 두 개 쓰는 거에 대해서 조금 그 문제의 소지가 <laughs> 있는 것 같은데, 아, 삭감이 된 적은 없습니다, 제가.
네. 네, 삭감이 되신 적이 있나요?
근데 이제 고, 고시가 <laughs> 그렇게 되어 있어서 이게 초반에 두 개를 그냥 쓰, 써도 될지, 예, 요게 조금 걸리긴 합니다.
네네네네. 네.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심평원의 그 고시가 현재 그 진료치에 못 따라가고 있는 거죠.
예, 음.
이건 좀 제 개인적인, 이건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사, 개인적인 의견은 그 업데이트 돼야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진료를 할 때 일관 딱 뭔가 이게 기준에 정해놓고 거기에 맞게 무조건 처방을 내리도록 지금 되어 있는 시스템인데요. 어, 실질적으로 굉장히 아주 다양한 요소들을 반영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유럽에서 이미 두 개를 한꺼번에 처음부터 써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두 개를 쓸 수, 쓰면 안 되는 어, 약간 그런 부분이 좀 현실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는 하나 또는 요거 하나 이렇게 쓰다가 어, 조절이 안 되면 바꾸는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그 다음 단계 간단하죠.
네, 스텝 투.
A, C, D로 가면 됩니다.
예, 이제 triple이네요. 세 개를 쓰게 되네요.
네. 네네.
그러면 여기서는 C, O, R, D였는데 그냥 C, D를 같이 쓰면 되겠네요.
음. 네네네. A, C, D가 되겠습니다.
예, A, C, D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
어, 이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도 beta blocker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이 resistant hypertension이라는 건 뭔가 잘 안 된다는 뜻 아닙니까?
네. 네. 그럼에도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우리 spironolactone, diuretics 중에 그 앞에서 말씀 diuretics는 thiazide 계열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예, 아. 네, 요거는 thiazide고.
네. 그리고 이 spironolactone이 A인지 D인지 불, 불명확한 이 친구가 다음에 나타납니다.
예. <laughs> 그래서 요때는 A, C, D 플러스 이제 spironolactone 그냥 이렇게 되겠네요.
네. 네.
음.
실제로 이런 resistance hypertension은 사실 사실 이제 전문가의 영역으로 들어서기 시작하는데 요 경우에 이제 spironolactone을 쓰는 게 생각보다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beta blocker 전에 이렇게 쓰기, 쓰는 것이 이제 이 에이비씨 틀에서 좀 업데이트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어, 보통 동네 병원에서는 여기까지 합니다. 동네 병원에서는 A, C, D 여기까지 쓰고요.
네. 네.
그래도 혈압이 안 잡히면, 어, 한번 우리 J 교수님 같은 분들이 계시는 대학병원 순환기내과를 한번 방문을 해서, 왜냐면은 꼭 뭐 약을 이렇게 이것만 쓰면 되는 게 아니고요.
<laughs>
약간의 뭔가 평가 같은 게 필요하거든요. 이분이 뭐 다른 문제는 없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전문가의 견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거기서 한번 검사를 하고, 어, 다시 약을 받아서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만 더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 single pill combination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single pill combination.
Pill, 예. 네.
뭡니까 이거는?
이 환자분들이 약을 이렇게 많이 드시니까 이게 힘들잖아요. 약 두 개 삼키기 힘들고 까먹고 약제의 개수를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음. 예.
실제로 그래야 더 잘 드십니다.
그러니까 약은 한 알인데 여기 안에 이제 성분이 두 가지 뭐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게 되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에이씨 조합은 워낙 강조되는 조합이기 때문에 에이씨 combination 약제가 굉장히 많아요.
예. 예. A 플러스 C 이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죠.
<laughs> 에이디도 많고요.
그리고 에이디도 많고요. 씨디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예.
있긴 있는데 흔치 않아요. 그래서 에이씨, 에이디 조합이 많고요.
예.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코자 플러스 그러면 이제 플러스면은 이제 에이알비의 네, 플러스는 보통 D예요.
예. 고자 플러스. 이거는 A 플러스 D가 되겠네요. 예.
플러스는.
음. 그리고 이제 아모잘탄 이런 것도 있죠.
그쵸, 그쵸. 유명하죠.
어, 요거는 A 플러스 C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이 느낌이 오죠. 어, 네. 네, 네. 아모가 들어간 건 이제 A, 씨디고요.
예, 요거는 C고 요, 이쪽으로. 예.
잘탄이 A고 이런 조합이 많기 때문에 이 상품명으로 가면 굉장히 이제 좀 헷갈리기 시작하죠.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약학정보원 들어가 보시면은 약품명을 그냥 검색을 하면 이 성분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드시는 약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리고 다음 장 한번 이제 넘어가면은 실제로 우리 고혈압 학회에서 이 고혈압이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처방되고 있는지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예. 음.
보면은 자, 고혈압 환자가 엄청 많죠. 지금 고혈압 환자 전체가 이거 구백만 명, 구백만 명.
예. 이게 지금 단위가 천 명입니다. 구천 명이 아니고요.
네, 구백만 명. 네.
여기에다가 공을 세 개를 더 붙여야 되니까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구백만 명이네요.
네, 엄청 많습니다. 네, 저희가 유병률을 이걸 대략 한 삼, 사십 퍼센트 보고 있으니까 어머니 아버지 한 번쯤 이제 그 중년 되면은 고혈압은 많이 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예.
그러면 제일 많이 쓰는 약, 뭔가 이 보라색이 치고 올라오고 있죠, 여기.
예, 이게 일입니다.
네. 옛날은 아니었어요. 이 A가 좋다는 개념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베스트셀러 약은 이제 노바스크 이 약이 이게 원래 베스트셀러였는데 A가 쭉 치고 올라오는 게 그러고요.
음. 예. 이 위에 했, 포함이 됐었던. 네. 어.
에이씨 이니비터는 거의 안 쓰죠. 지금 아래쪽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예, 에이씨 이니비터는 일, 이, 삼, 사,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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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미하죠.
오 위긴 한데 이게 이 퍼센트라서 별 의미가 없는 수치네요. 음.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니까요. 고혈압 환자 거의 다 이 A, 에이알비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야, 어마어마하네요.
그 다음에 씨씨비.
음.
네.
예, 이 위가 이제 씨씨비 육십 퍼센트.
네.
그 다음에 삼 위는 이뇨제네요.
네네.
이십오 점 팔 퍼센트.
네. 그러니까 이 가이드라인이 바뀌기 전부터 우리나라 선생님들이 그냥 에이씨디 쓰고 계셨던 거죠.
네.
네.
음, 이미 잘 하고 계셨네요.
네, beta blocker 뒤로 밀려 있고, beta blocker 아직 좀 많이 와요.
네, 근데 그래도 이게 십육 퍼센트면 꽤 많이 쓰고 있네요.
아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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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사 위.
네,
네. 그리고 이제 칼륨 보존, 이게 스피로노락톤인데 이게 육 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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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 다음에 기타. 기타는 칠 위. 이렇게 되, 얄파나 뭐 이런 게 되겠네요. 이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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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쓰시는, 그 드시는 고혈압약은 아마 요 일, 이, 삼 위 중에 아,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 아시면 기본은 아시는 거죠. 그쵸.
예, 예. 그러니까 기본이 아니라 심화까지도 <laughs> 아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고혈압 약의 현황은 이렇고요.
네, 다음 장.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이렇게 성분명을 추가시켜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제이 교수님께서 기전하고 이 기전 설명 해놓고 요거를 추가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이거 굉장히 자세하게 나갔죠.
네. 네. 네.
이제 이거 딱 보면은 아, 이거 아, 어떻게 되는구나, 기전은 어떻다라는 게 눈에 들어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박스 얼마 안 남았죠? 네.
예, 이제 상품명만 채우면 되는데요.
<laughs> 네.
상품명은 뭐 어, 알아서 <laughs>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자, 이 고혈압 치료의 원칙.
예. 이 원칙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네. 일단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예. 예.
사실 요것만 해도 한 또 다른 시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치료의 원칙.
예.
이제 심화학습인데 우리가 오늘 준비한 거는 이 고혈압 약제의 기전을 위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원칙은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혈압의 목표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백사십, 구십 목표로 합니다.
네. 음.
조금 낮아지는 추세라서 이것만 뭐 한 시간 제가 얘기할 수 있어요.
네네. 네, 이게, 이게 사실은 뭐, 약 백삼십에 팔십, 뭐 백삼십오 이 기준이 엄청나게 많은 연구에 있어서 어떤 다른, 다른 어떤 그 end point도 다르게 잡아가지고 많은 연구가 있기 때문에 또 이 제이 교수님의 전문이 여기입니다.
목표만. <laughs>
그래서 이거 가지고만 몇 시간도 떠들 수 있지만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laughs> 백사십에 구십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 기전의 약, 기전은 같은 기전은 두 개 쓰지 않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에이씨 이니비터랑 에이알비를 동시에 쓴다든지, 어, 근데 이거 아, 안 됩니까?
네네. 네, 이거는 이제 효과는 그대로 이걸 또 랜덤으로 연구한 엔이제임 연구가 있습니다.
예. 네.
이 연구를 그 각각 쓰고 아니면 더블로 썼는데, 왜냐면 에이씨 이니비터랑 스피로락톤은 쓰잖아요.
음.
라스를 더블로 블럭하지만 에이씨 이니비터나 에이알비를 두 개를 쓰는 거는 부작용만 올라갑니다.
그렇죠. 네. 음.
콩팥 부작용만 생기고요.
별 도움이 안 된다. 아, 요거는 오케이인데 이거는 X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네, 그쵸. 네, 네, 네. 그리고 뭐 beta blocker 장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그 뭐 carvedilol과 nebivolol 두 개 쓰지 않습니다.
네, 그런 경우는 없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beta blocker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carvedilol이라고 하는 beta blocker, 그 다음에 nebivolol 약간 좀 selective한 건데 요거를 같이 이렇게 쓰면 안 된다.
네, 네,
근데 이렇게는 사용을 아마 안 할 겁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은 삭감되기 때문에 <laughs> 예, 이렇게는 안 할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혈압 약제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이 기전면, 성분면, 상품명 이 구조를 이해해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어, 그러니까 내가 먹는 고혈압약이 어떤 기전으로 혈압을 내리는지, 그 중에 어떤 성분인지, 그 성분에서 어떤 회사에서 나오는 약을 먹고 있는 건지 이렇게 알면 완벽하게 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시간을 끝내기 전에 중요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음, 예, 네, 금기 사용하면 안 되는 경우,
금기. 우리 히포크라테스 원칙, do no harm.
네, 네, do no harm, 예,
그쵸? Harm. 네. 환자한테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의지를 갖더라도 해를 끼치면 안 됩니다.
예, 해를 끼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기는 이거는 뭐 의대생분들은 잘 보셔야 돼요. 국가고시 잘 나오겠죠.
예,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맞아요. 뭐 족보죠, 족보.
네. <laughs>
그리고 의사분들, 간호사분들도 이런 경우에 해당한다면은 누군가는 이 약이 환자한테 들어가는 걸 막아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게 더 사실 더 중요한 진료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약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한데 안 되는 경우에 안 하는 거, 어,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근데 여기 금기가 뭐 죄송하지만 절대 금기와 상대적인 금기가 있는데요.
음.
절대금기, 상대금기.
네. 일단은 절대금기 말씀드리면 A는 임신 절대.
네.
예, A는 좋은 놈이지만 임신은 안 된다.
어, 요거는 절대. 예.
그리고 혈관부종의 경우에는 이게 계속 들어가는데 실제로 혈관부종 보신 적 있나요?
저는 없습니다.
네, 흔치 않아요.
예.
이게 그 흑인 분들한테 좀 흔하다고 해요.
음, angioedema 아닙니까?
그래서 네네, 그쵸.
예.
우리나라에서는 흔치 않아서 사실 저도 본 적은 없고요.
음.
하지만 임신이라는 거는 어쨌든 굉장히 중요하게 금기가 될 거고요.
예. 요, 요거는 약간 의미가 좀 별로 없는 우리나라에서는 음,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베타 차단제는 심한 서맥, 주로 이제 완전 그 완전 서, 그 third degree complete 에이브이 block에 해당하는 얘기고요.
잘 안 보이네.
이 경우에 들어가면 안 되고요.
어, 그러니까 서맥이 있는데 그게 좀 심한 경우, 뭔가 구조적인 문제가 있거나 뭐 그런 경우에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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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천식의 경우에는 사실 소량은 좀 쓰긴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금기로 알고 있는 게 편하겠습니다.
네. 음, 그렇죠.
상대적인 금기로. 절대 안 된다까지는 아니긴 해요.
그러니까 고혈압 약이 여러 종류가 있고 이 베타 차단제라고 하는 게 뒤에 나오는데 굳이 천식 환자한테 이거를 쓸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칼슘 차단제의 경우에는 이제 그 dihydropyridine의 경우에는 edema는 불편한 거지 금기까지는 아니고요.
네, 네.
non dihydropyridine은 beta blocker와 같은 맥락에서 서맥을 주의하시면 되고요.
그죠. 예, 얘도 이제 심장을 조금 느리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미 서맥이 있다면 주의를 해야 되겠죠.
네. 네. 그리고 이뇨제 같은 경우에 thiazide 경우에 이제 전해질 불균형과 더불어서 uric acid, 요산 레벨을 올립니다.
예. 아, 이게 이제 요산을 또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통풍이 있었던 환자는 절대 금기는 아니지만 이제 통풍 때문에 돌아가시는 건 아니니까요.
네.
하지만 있는 환자는 상대적으로 금기가 되겠고, 네.
어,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뇨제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전해질 불균형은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금기라기보다는, 어, 뭔가 계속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follow-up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는 이 고혈압 치료제를 이렇게 쫙 정리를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예.
그래서 상품명 제가 그냥 생각나는 것만, 뭐 conflict는 없습니다.
네. <laughs>
그냥 뭐 그냥 생각나는 거 채워봤어요.
네, 이게 뭐 너무 회사가 많기 때문에 conflict가 생길 수도 없고요.
네. <laughs> 너, 네, 네,
뭐 이걸 저희 이, 어, 유튜브에서 한다고 해서 이거 뭐 더 드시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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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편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생각나는 거 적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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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네, 콩코, 콩코르, 어, 요렇게 심장을 쉬게 해주는 beta blocker, 뭐 A도 여러 종류가 있고, 아달라트.
네, 네.
아달라트는 알파, 아, 이게 nifedipine.
Nifedipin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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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아달라트 오로스가 이제 nifedipine. 음, 좋습니다. 플루덱스. 플루덱스는 indapamide인가요?
Indapamide 맞죠, 맞죠.
네, 그렇고 알닥톤이 spironolactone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제이 교수님과 함께하는 고혈압 강의 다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네.
자, 기전, 성분, 상품, 기전 설명을 다 채우니까 뭔가 마음이 좀 뿌듯해지는 그런, 예, 그런 기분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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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뭔가 완성한 것 같네요. 그쵸? 네.
교수님, 이번에 그 강의 진행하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네. 아, 뭐 이렇게 이제 고혈압 치료제를 이렇게 기역 유튜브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좋아하는 기역님과, 그리고 제가 평소에 그 기역 유튜브 잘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실제로 나와서 이렇게 설명드릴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제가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이 고혈압이라는 질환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환자분들은, 아, 내가, 환자분들이 이야기는 조금 어려우실 수는 있겠지만, 이제 조금이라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고, 어, 제가 학생 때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없어요.
네.
사실은 고혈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유튜브 검색해 보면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음, 이렇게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내용들은 굉장히 수박 겉핥기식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거 먹으면 어떻게 혈압이 떨어지는 거지? 내가 이거 꼭 먹어야 되나? 왜냐하면 혈압약 한 번 먹으면 계속 먹어야 된다는데 이거 지금 어? 먹어야 돼? 이거 평생 먹어야 돼? 이렇게 약간 의심을 품을 수가 있는데 우리 제이 교수님의 이 강의를 듣고 나면 이게 왜 나한테 필요한지, 안 먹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내가 먹는 약은 어떤 기전을 어떻게 작용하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일목요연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혈압을 공부하고 싶은 의과대 학생분들, 그리고 어딘가 저기 먼 지방에서 고혈압에 대해 치료는 해야 되는데 준비가 안 되신 공보의 선생님들, 또 군의관 선생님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예. 예.
그리고 누구보다 이 약제들을 환자분을 현장에서 투약하고 계신 간호사 선생님들한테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정말 좋은 강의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뭐 고혈압에 대해서 오늘은 쭉 한번 살펴봤는데, 에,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우리 제이 교수님을 모시고 다른 강의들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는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 또 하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